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 6월 21일 화요일 매일 성경 퀴즈 해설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눠드린 유인물 제25호 78번에서 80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78번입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는 무엇일까요? 시편 122편 6절에 나온 말씀입니다. 뭐뭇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뭐뭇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122편 6절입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예, 예루살렘을 위하여 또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이라고 쓰여져 있군요. 그래서 78번 문제의 정답은요, 3번 예루살렘입니다. 79번 문제입니다. 시편 126편에서 바벨론 포로 생활 후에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꿈꾸며 올라가는 시인과 이스라엘 백성이 울며 뭐뭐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뭐뭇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순서대로 연결한 것은 다음 중 무엇일까요? 어제 우리가 보았듯이 시편 126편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중에 하나이지요. 1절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그때 우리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우리 혀에는 찬양이 찼었도다. 그때 문나라 가운데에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큰 일을 행하셨다 하였도다. 4절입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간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그래서 79번 문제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연결한 것은요, 예, 4번이겠네요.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라고 시인이 고백하였습니다. 네, 80번입니다. 시편 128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무엇을 노래한 시일까요? 1번 믿음, 2번 소망, 3번 사랑, 4번 복. 128편도 성전에 올라간 노래 중에 하나이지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로다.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우리 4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80번 문제 정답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복을 얻으리로다라고 고백하고 있었지요. 정답은 4번입니다. 네, 오늘 화요일 시편 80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내일 수요일은 81번부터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건강 꼭 유의하십시오. 감사합니다.